좋아, 좋아.
아, 카메라!
어머니, 어머니.
뭐 하세요?
잠시 일어나 보세요.
카메라 뭐?
알았어, 빨리 일어나 보세요. 아니, 앉아 보세요, 빨리.
뭔데 이거?
들어보세요. 마이크 차보세요. 아, 차보세요.
아, 좀 이상한 거 하려고 그러지.
아니에요. 진짜 바빠서 그러는데. 좋아.
뭔데?
그, 예, 카고 보충. <laughs> 아, 근데 만들어야 돼. 너무 비싸. 아, 이렇게 세 개에서 만 원 한단 말이야. 근데 저거 여섯 개 하면 싸단 말이야.
이걸 어떻게 만드는데?
아, 그 영상 보고 살살 만들면 금방 해.
맨입으로?
아, 그 줄게.
언제?
아, 이 만들어가지고 여기 딱 넣어 놓으면 내가 새벽에 나가잖아.
응.
여기 넣어 놓고 갈게.
그러면은 여기 여섯 개 있고 저기 여섯 개 있으니까 열두 개.
어, 열두 개.
열두 개 만 원. 아, 짭짤하긴 했는데.
아,
팁도 조금 주겠지. 아유, 참.
이따 해줘. 진짜 만들어줘. 저 좀 꼼꼼하게 해줘.
어, 근데 왜 자꾸 카고 가는 거야? 확실한데 못 잡아오긴 해봐. 카고 전략 뭐야? 진짜 이런 고급 인력 없다 진짜. 아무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지. 완성.
중간 점검 맞습니다. 장난 아니구만.
장난 아니다. 이거 팔아야 된다. 주문 받습니다. <laughs>
심하네 진짜. 시험들 출발합시다. 뭐야? 자, 샤들 영등철에는 여기가 확실히 필살기가 맞는 것 같아요. 와, 여기는 그냥 진짜 올 때마다 풀이에요. 우리도 꿈과 희망의 장소로 갈까요? Let's go. <laughs> 자, 샤들 오늘도 이렇게 안전하게 포인트에 잘 도착했거든요. 근데 오늘은 딱 보시면 조사님들이 많이 없죠. 이 맨날 똑같은 자리에서 막 낚시하면은 막 재미도 없고 다른 포인트도 궁금하고 이래가지고 오늘은 처음 와보는 포인트거든요. 여기서 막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감성돔 친구가 몇 마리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오늘은 좀 준비할 게 많거든요. 후딱 준비해가지고 또 소개 한번 싹 시켜드릴게요. 기대하세요. Let's go. 야, 진짜 마음껏 떠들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제가 엄청난 걸 할 거기 때문에 일단 거치대부터 설치를 한번 할게요. 아, 다 춥네. 자, 요거는 수갑이라고 하는 건데, 선내기 보시면은 요 거치대 친구가 요렇게 막 돼 있어요. 한 칸당 막 하나씩 요렇게 돼 있거든요. 이러면은 낚시하는데 불편해요. 내 이 양팔 간격에 낚싯대가 딱 있으면 좋거든요. 그래서 요 수갑을 딱 채워주는 거예요. 간격을 딱 맞춰가지고 요래 하나 채워주고, 그 다음에 요쯤에 딱 하나 채워주고, 요런 아이템은 하나씩 들고 다니면 엄청 좋습니다. 저 친구가 어떨 때 좋냐면 선외기에 막 세 명이서 탈 때가 있잖아요. 그러면 요 한 칸에 탁 해놓으면은 한 칸당 한 명이 딱 쓰면 되거든요. 낚싯대 두 대씩 해가지고. 요런 친구가 엄청난 필살기가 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하나. 자, 오늘 마지막 친구. 좋았어.
오케이. 자, 요렇게 딱 보시면은 딱 간격이 딱 맞을 것 같죠? 두 대, 이렇게 두 대. <laughs> 제가 오늘 어떤 계획으로 왔냐면 낚싯대를 좀 많이 들고 왔어요. 이 선외기 올 때마다 와, 이 낚싯대가 많으면은 일단 확률이 올라가겠다 요런 생각이 있었는데 쉽사리 도전하지 못했거든요. 혼자 막 네 대, 다섯 대 요런 세팅이면 여덟 대까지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처음이니까 일단 네 대를 운영을 할 거예요. 으샤샤. 요 선외기를 한두 번 접해 보신 분들은 아마 이 마음을 아실 거예요. 아, 진짜 한번 쫙 펼쳐놔 보고 싶다, 낚싯대를. 그 마음이 저도 똑같았거든요. 제가 이 실험 삼아 한번 해보고 이 장단점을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. 낚싯대가 많으니까 이런 점이 좋더라, 이런 점이 아프더라, 이런 거 알면 좋으니까 쫙 한번 가봐요. 채비는 요 카고 전용대에 오천 번 릴이에요. 그 다음에 쭈야표 기둥줄. 아, 돈 조금 놔두고 가는데 또 뭐라 할 것 같은데 큰일 났네. 아사. 채비하기 전에 또 말씀을 드리면 요거를 아직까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요 기둥줄에 보면은 요 슬리브가 있잖아요. 우리 친구가 이렇게 탁 요 멈춰지잖아요. 요쪽이 바늘 쪽이에요. 바늘 쪽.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아요. <laughs> 요걸 반대로 해버리면은 목줄이 막 카고를 막 감고 엉킴 현상이 엄청 많이 발생하거든요. 나중에 막 고기 물고 하는데 막 목줄 엉키고 이러면 많이 아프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요런 생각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이 지금 해 뜨고 막 이 좋은 시간에 채비 안 던지고 뭐하노? 이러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건데 여기는 날물 포인트거든요. 지금은 들물이에요. 들물. 오늘 날물 시작이 아홉 시거든요. 자, 이거 딱 보시면은 아직 한 시간 반 남았어요. 아홉 시부터 물이 촥 갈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유로운 거예요. 바늘 오케이. 자, 자, 여기까지 딱 했으면 요 날물 친구 갈 때 카고를 던지면 되니까 대기 해놓으면 돼요. 대기. 자, 자, 요 작업을 네 대를 하면 되거든요. 요건 세팅 싹 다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. 안녕. 아따 설레고 좋다. 자, 시청자들 요렇게 멋지게 세팅이 딱 됐어요. 오늘 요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요렇게 네 대요, 네 대. 물량전으로 확률을 높이겠다 이거죠. 요걸 한번 시도를 해보고 이게 효과가 있다 싶으면은 나중에는 두 대를 더 추가해 볼 생각이에요. 총 여섯 대. 아따 즐겁고 좋네요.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지나면은 본조류 앞으로 쫙 가거든요. 폭탄 하나 만들어 놓고 슬 낚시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. 설레는 시간 갑시다. 아, 참들 이제 모든 준비는 진짜 다 끝났어요. 자, 조류를 확인해 봤는데 여기는 처음 오는 포인트다 보니까 조류가 요렇게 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침에 막 수갑 채우고 막 했잖아요. 요게 무용지물이 됐어요. 요 간격이 더 넓어야 우리 친구들끼리 안 엉킬 것 같거든요. 우리 조류 친구가 열한 시 쪽으로 싹 가니까 요게 점점 요렇게 딱 갈 거거든요. 그때까지 일단은 슬슬 한번 해볼게요. 살살 타이밍 온 것 같으니까 일단은 크릴 let's go. 아, 낚시 동선이 좀 아빠졌어요. 살 빠지겠다 이. 자, 친구야 가보자 이. 카고 끼우고 첫 캐스팅에 물진 않겠지만 <laughs> 일단 기대를 좀 가지고 던져봅시다. 저 앞에 부표 있죠? 저 부표랑 가까이 딱 던져주면 돼요. 친구야 갑시다.
아, 좋다. 완벽하게 들어갔어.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. 일 번 들어갔어요. 아, 수심 좋고. 아, 옷을 벗으면 덥고 입으면 춥고. 자, 여기서 한번 싹 들었다가, 어? 뭐지? 뭐가 있는데? 들었다가 콩 할 때 이런 느낌이 나면 안 되거든요. 어, 줄이 있나? 어, 뭐야? 저 앞에 뭐가 있네요. 이래서 들었다 놨다가 중요해요. 여기는 조금 더 앞에 던져야 될 것 같아요. 장애물 친구가 있었고. 지형 파악 좋다. 자, 다시 아까보다 조금 더 가까이 하사. 오케이. 다시 쭉쭉쭉 들었다가 콩. 됐어. 여기는 약간 앞에 던져야 되는 그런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자, 각도 조절해주고. 아, 조류가 약하네 오늘. 오케이, 일단 let's go. 아, 조류가 아픈데. 조류가 조류가 보자. 요랜데. 이 번 친구도 한번 가볼게요. 이 번 친구도 크릴 전용 카고봉도 들어있는, 요즘에 밀고 있는 우리 차가 친구. <laughs> 자, 근데 요걸 써보니까 진짜 좋은 점이 뭐냐면 밑밥을 조금 다져서 넣어도 밑밥이 잘 풀려요. 약간 그거 있잖아요. 아, 이 카고 밑밥을 어떤 정도로 넣어야 되지 막 모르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 감을 조금 모르시는 분이 써도 카고가 좀 잘 풀린다. 으샤, 가격도 싸고 일단 최고야. 감사합니다. 아, 좋았어. 일 번 친구는 조금 가까이, 이 번 친구는 조금 멀리 던졌어요. 낚싯대가 많으니까 이런 건 좋네요. 여러 가지를 해볼 수가 있네요. 오케이, 바닥 싹 한번 들었다가 콩. 됐어. 으샤. 아, 지금 줄을 보면은 완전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일단 요 두 대는 좀 대기시켜 놔야겠어요. 지금 이 두 대를 같이 던지면 왠지 엄청나게 엉킬 것 같아요. 요 친구는 본졸이 오면은 하도록 해요. 친구야, 아직 네 출격 타이밍이 아니다. 자, 일단은 두 대로 출발해요. 야, 우리 쪼야 타이밍 치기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 쪼야.
뭐야?
왜?
<laughs>
<laughs> 난 모르겠는데.
저거 저 천 원짜리 뭐예요?
아니, 그 카고비 내가 내고 왔죠.
왜 천 원짜리냐고.
아니, 그 하여튼 뭐 그, 나 근데 지금 좀 바쁘다, 자.
<laughs>
어, 아니, 지금 낚시해야 돼가지고 바쁘다, 자.
아, 전화 좀 해.
아니, 전화 나중에 해. 일단 지금.
아, 대화 좀 해.
아, 나 이제 낚시 시작해가지고 대화 못해.
진짜 어이없네.
아이, 지금 나 이거 하고 전화할게. 알았어.
여보세요?
어, 알았어.
저기, 여보세요?
어, 어, 어.
<laughs>
아, 심하네. <laughs> 카고 하나에 오백 원 정도 친 것 같은데 좀 심했나? 음. 시험들, 이 딱 고기 잡는 그 모습이 탁 나와야 될 타이밍인데 제가 또 카메라를 들고 있잖아요. 환경이 조금 많이 바뀌었잖아요. 막 해도 이쪽으로 좀 많이 오고 막 새벽 같은 느낌도 없고 막 그렇잖아요. 이 선외기는 날물 낚시인데 오전 날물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거든요. <laughs> 하지만 포기할 순 없어요. 우리는 오후 들물이 있거든요. 자, 여기 날물 포인트는 이제 좀 끝난 것 같고 아직 다섯 시간 남았거든요. 우리 들물 포인트 가가지고 거기서 마무리합시다. 원래 낚시는 약간 들물이죠, 그죠? 갑시다. Let's go. 들물 자리에 옮겼고 요렇게 세팅까지 딱 끝냈어요. 약간 오늘 전자파 영향이 있는 것 같아서 일단 요렇게 세팅해 놓고 집중을 한번 해볼게요. 집중 파이팅! 아, 나 집에 가야 되는데. 아.
여보세요?
자, 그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 이거 한 편 완성을 하고 가야겠어.
어. 어?
아니, 내가 육천 원 때문에 막 그런 건 아니고.
지금 육천 원 때문에 집에 안 들어오시는 거예요?
아니야, 막 그것 때문에 막 고기 안 가지고 막 육천 원 주고 막 이렇게 마무리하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닌데.
자꾸 육천 원, 육천 원 거리네, 지금.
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닌데.
아, 왜 내가 말할 틈을 안 주는 거야?
아니, 그 자야 내일 나 완성이 된단 말이야.
<laughs> 내일 완성 못하면 어떡해?
아니 근데 이, 어, 저거 안테나가 이상하다.
여보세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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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
아, 저기 여보세요, 아저씨.
어, 어, 이상하네.
아저씨.
하, 또 통신이 또 이상하네. 사람들, 우리 자고 내일은 낚싯대 추가해가지고 확률을 더 높여봐요. 파이팅! 현수야, 내일 같이 가자. 사람들, 좋은 아침입니다. <laughs> 자고 일어나서 다시 어제 그 포인트로 왔거든요. 아침 들물 엄청나게 좋은 시간이기 때문에 막 카메라 설치하고 할 시간이 없어요. 자, 빠르게 두 대 정도 let's go 할게요. 친구야, 마무리하자 이 오늘. 아따 춥네. 딱 하고 나시네. 손이 막 얼고 막. <laughs> 자, 시험들, 오늘도 믿음의 빨간 바늘 가요. 여기서 내가 먼저 던지면 우리 동생이 마음이 더 급해지겠지. 그냥 카고 담아야지. <laughs> 미끼가 분명히 안 녹았을 거거든요. 우리 친구 골랐을게요. 와, 옥수수가 얼었다. 우리 친구도 아이스크림 먹겠네. 먼저 던져서 옆 사람을 불안하게 한 다음에 고기를 잡는 그런 작전을 한번 가볼게요. 던져야지. 동생 하나 캐스팅한다. 친구야, 갑시다. 아, 좋았어. 자, 첫 캐스팅 들어갔어요. 제가 카고낚시 온날 중에 첫 캐스팅이 제일 빠른 시간에 들어갔거든요. 딱 두 대만 던져놓고 우리 카메라 세팅해서 낚시해요. 지금 급하니까. 어이구 어이구, 바닥이 닿아버렸네. 한번 싹 들었다가 뽕. 좋았어. 자, 나는 두 대째 세팅을 해볼까? 어, 우리 삼촌 뭔가 엉키셨나 보네. 두 번째 낚싯대 let's go. 아, 두 번째 카고 담아야지. 아, 일단 저는 두 대째 던질게요. 아따, 여유롭다. 갑시다, 최고야. 어허, 좋았어. 이렇게 예쁘게 두 대 세팅했으니까 이제 촬영 준비하고 올게요. 잠시만, 안녕. 촬영 한번 시작해볼까요? 뭐야? 어, 셔터. 어, 첫 캐스팅에, 첫 캐스팅에 이러면 안 되는데. 야, 잠시만. 와, 뭐고? 야, 역시 이 아침에 와서 던지놔야 돼. 아사, 이 감시친구 맞지? 옥수수 친구 완다 완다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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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<laughs> 미쳤다. 아싸. 야, 한 방에 두 마리, 한 방에 두 마리. 아따, 그림 나온다 이.
먹고 가자 이.
야, 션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죠? 어, 손맛 좋다. <laughs> 야, 감시 왔다. 션들 감시 왔어요. 와, 미쳤다. 감시 친구야. 와, 대박. 감시가 감시가 감시 또 왔다. <laughs> 와, 이연타 이연타 미쳤다. 뭔데? 야, 무슨 일이고? 뜰채 뜰채
뜰채 뜰채.
야.
아, 따라오기 잘했다.
봐라, 되지? 어? 행님만 믿으라 했지? 내가? 션들 감시. 야, 첫 캐스팅에 친구야.
이야, 첫 캐스팅에
씨알이 한 사자는 된다, 맞지? 와, 장난 아니네. 낚시는 들물이지. 자, 고기 들어왔을 때 다시 친구야 감시다. 아, 좋았어. 딱 저기라. 이야, 션들. <laughs> 와, 어떻게 카메라 키자마자 낚싯대가 바뀌? 어, 뭐가 될라는 것 같다. 야, 어떻게 더블 히트가 되노? 신기하지? 자, 들었다가 콩. 오케이, 좋았어. 와, 대박. 또 왔다, 또 왔다. <laughs> 또 왔다, 또, 또 왔다, 또 왔다.
또 왔어.
또 왔어.
또 왔어.
또 왔다. 와, 션들. <laughs> 와, 꼭꼭꼭꼭. 삼연타. 이야, 미쳤다. 션들. <laughs> 또 잡았어요. 이야, 이럴 수가 있나. 꼭꼭 한다. 이. 이야, 아침 들물 세 마리. 우사사사. 호호. 아, 손맛 좋다. 손맛 좋아. 어이, 꼭꼭꼭꼭. 친구야, 고맙다. 이. <laughs> 야, 샤들 역시 영등철은 카고요, 카고. 이거 오시면은 손맛 보는데 문제 없어요. 왔다, 우리 친구 또 왔다. <laughs> 또 왔다, 또 왔어. 야, 전부 사자다. 으쌰. 우와. 미쳤다, 미쳤다, 미쳤어. 샤들, 와, 진짜 이런 날이 다 있네요. 이야, 두 마리째. 좀 열어줬어.
어, 야, 야, 야.
많다, 많다. 아, 참, 감당 안 되네 또. 아, 참. 그래, 이 카고에 깡이 어딨노? 아, 한번 우리 깡 쳤구나. 그러면 들물에는 마리수 하고 날물은 속이 좀 편하니까 대물 잡으러 가자. 대물 자리로. 봐라, 한 마리 잡아놓으면 이리 마음 편하다고. 무슨 말인지 알겠나? 동생 먼저 던졌어.
아, 야.
이리 마음이 넓어진다.
아, 자.
다 했어? 자, 나도 간다 이 동생아.
아, 예, 죄송합니다.
친구야, 갑시다. 오케이, 좋았어. 야, 낚시 와서 축하를 다 받아본다. 맨날 축하만 해드렸는데 신기하네. 아, 기분이 약간 좋네. 와, 오케이, 바닥. 자, 들었다가 오케이, 공 좋았어. 친구야, 나 이제 욕심 없다. 역시 낚싯대가 많아야 된다, 맞지? 물량전이라. 감시는 무슨 뭐 세대 뭐 이걸로 낚시를 하노. 시험들, 카고 낚시는 물량전이 맞아요. 근데 엄청 힘들고 막 땀나고 그렇거든요. 그래도 요런 보상이 있으니까 또 이렇게 할만하네요. 기분 좋고 좋네요. <laughs> 아따 용맹하다 우리 친구들. 딱 한 마리만 더 가자. 한 마리. 지금 몇 시지? 몇 시지? 와, 여덟 시. 아홉 시 되면 이동하자. 날물자리로. 대물자리. 아, 내 폭탄 만들고 있었는데 우리 동생이 내 폭탄 때문에 또 고기 한 마리 잡네 또. 아사 아사. 카고 낚시에 폭탄 밑밥을 막 주면 안 좋다 좋다 막 말들이 많잖아요. 근데 저는 이때까지 이 폭탄을 줬을 때 조과가 훨씬 좋았거든요. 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또 각자의 방법이 있으니까 일단 영등철은 카고 낚시예요. <laughs> 아따 마음 편하네. 아, 이런 타이밍에 한 마리 딱 더 와주면 딱 좋은데. 아. 자, 우리 들물이 오늘 열 시까지거든요. 근데 딱 날물 자리에 최소 한 시간 정도 전에 가 있어야 조금 괜찮은 좋은 자리를 잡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낚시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 남았어요. 제가 봤을 때 요 끝들물에 한두 마리 정도 더 물 것 같은데, 일단 이동하기 좋게 조금 정리 좀 해놓고, 만약에 물면 급하게 탁 해가지고 딱 보여드리고, 아니면은 저 날물 굉장한 자리 있거든요. 거기 가서 다시 뵙겠습니다. 근데 이 떨리는 마음 좀 다 잡고 올게요. 너무 설레네. 에헤이, 나 옮겨야 되는데. 아, 우리 친구 온 것 같은데. 이 번 친구 왔네 왔네 왔네. 이 번 이 번 이 번 친구 왔네. 이 번 친구 <laughs> 또 왔어요. 야, 이 사이즈 된다. 아, 옮겨야 되는데. 아, 계속 오면 곤란한데. 으쌰. 아따 참, 또 카메라 켜야 된다 이거. 켜졌나? 샤들, 나 또 왔어요. <laughs> 아침 들물에 세 마리. 아, 사, 사, 사. 야, 지기네 진짜. 이런 날이 다 오고 꼬꼬꼬 이런 날이 다 있어요. 하나 둘, 하나 둘. 아짜 아짜. 이 친구 사이즈가 좀 되는 것 같은데. 우짜 우짜 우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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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이. 우와, 이 저항이 좀 세다. 뭐고? 감시 친구가 또 왔네. 멸치 좀 해줬어. 아이, 고맙어. 이야, 진짜. 아, 진짜 미쳤다. 이야, 바늘이 좋네. 바늘이 좋아. 와, 시험대 저 세 마리째고 배에서 다섯 마리째 나왔어요. <laughs> 다섯 마리. 옮기질 못하겠네. 이 감시 많은 거 봐라 이거. 으사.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? 요거 한 대는 이제 퇴근. 날물에서 보자. 우리 친구 퇴근. 자들 이제 진짜 날물 자리로 가요. Let's go. 아따 마음 편하네. 여기는 이제 날물 포인트거든요. 요 초리대 보시면은 날물은 이제 이미 진행이 됐어요. 앞으로 쫙 뻗어가고 있고, 화면에는 못 담았는데 너무 당황스러워 가지고 우리 동생이 또 한 마리 했고, 그래서 지금 총 보시면은 감시 친구들 막 꽉 찼죠. 여섯 마리 있어요. 여섯 마리. <laughs> 너무 좋네. 와, 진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? 그래서 요 날물은 여유롭게 즐기기로 했어요. 요 정도 잡았으면 엄청 많이 잡은 거니까 요 정도면 충분하다 이거, 그자? 정면에 해가 있으니까 아사. 아, 좋다. 새 마음 새 뜻으로 타고 갈아주면서 캐스팅 한번 해볼게요.
으샤샤샤샤. 친구야, 이제 여유롭게 그냥 욕심 없이 그냥 한 마리? 그 정도면 나 충분하다. 미끼는 크릴 친구, 크릴 계속 사러 오거든요. 계속 요 크릴 친구 쓰면 될 것 같아요. 하, 친구야, 오늘 막 여러모로 고맙네. 급할 게 하나도 없어요. 이제 횟거리 있고 매운탕 거리 있고 막 뭐든 다 충분하니까 즐겨요 우리. 친구야, 갑시다. 오케이, 좋았어. 쭉쭉쭉쭉쭉쭉 하면서 우리 친구들 한번 딱 옮겨주고. 물이 이제 여기로 좀 뻗네. 자, 이제 바닥 다 돼가거든요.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. 줄이 더 이상 안 나갈 때 딱 낚싯대를 이렇게 딱 들었다가 으 콩, 좋았어. 거치 해놓고 입질 한번 기다려 볼게요. 우리 친구가 이래 용맹하노. 이 번 친구, 이 번 친구가 많이 용맹한데 이 번 친구 수상하다. 어이, 이쁘다잉. 일 번 친구도 하고 한번 갈아주시대. 여유롭지만 부지런히. 와, 지금 초리대 진짜 너무 용맹하다. 진짜 한 마리 올 것 같은 그런 조리다. 딱 한 마리씩 더 하면 가자. 여덟 마리는 좀 너무했다 이거. 이러면 안돼. 정도껏 해야지, 정도껏. 친구야, 값이다. 장타를 쳐서 대물을 노리겠어. 우리 친구들 순번 또 바꿔주고. 아따, 이 운동되네. 운동도 되고 기분도 좋고 딱 좋네. 쭉쭉쭉쭉쭉쭉쭉쭉쭉. 아따, 수심 깊다. 자, 이제 마지막 친구. 이 친구까지만 하면 또 조금 쉴 수 있어요. 아, 왠지 엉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. 으쌰, 뭐가 이리 올라오노? 뭐고? 차지도 않고. 가오리? 아, 가오리 좋지. 가오리 맛있거든. 아마 오늘 오만 건 다 나온다. 이 가오리 친구가 사고를 많이 치네. 아, 난리가 났다. 일단 재정비를 좀 하자. 아, 다 꼬있다. 나쁜 가오리 친구가. 아, 두 대만 하고 있어야겠다. 조류가 많이 아프네. 하, 따마 올 듯 올 듯 안 온다. 이 초리대가 저리 용맹한데 다다다 한번 해줬어. 어찌 이 불길한 예감은 항상 이렇게 딱딱 맞아 떨어질까. 날씨도 조금 아파지고 이 타이밍이 됐네. 이 어허 어허. 자, 시청자들, 이제 요 보시면은 우리 노을 친구가 이렇게 싹 살아나고 있거든요. <laughs> 아침에 싹 나와가지고 요 정도 손만 보고 요 정도 감시 있으면은 이제 뭐 조기 퇴근 할만 하잖아요, 그죠? 제가 요 카고로 생활을 좀 해보니까 요 시간쯤에 한두 마리 안 물면은 후반에도 뭐 그렇게 재미는 없더라고요. 현재 지금 풍아리는 들물이 강세인 것 같고, 우리는 이제 집에 먹방하러 한번 갑시다. 해 들어가요. Let's go! 선생님, 엄청난 조과가 있는데요. <laughs> 진짜 꽉 찼어요.
사기치지 마라.
그 장난 아니죠? <laughs> 와, 이건 진짜 기념사진 한번 찍어야 된다. 와, 눈, 눈 두 개 다 있어요.
야, 거의 눈 없다.
아, 다 쳤다, 이?
야, 이런 날도 있네.
와, <laughs> 미쳤다, 진짜.
뭐야, 뭐 하는 거야? <laughs> 크다, 크다. 또 있어? 아, 크다, 크다.
장난 아니지?
크다. 도마에 두 마리.
이게 카고의 힘이야. 좋아.
하고의 힘.
조금만 기다려.
<laughs> 와, 진짜 큰데?
장난 아니지? 좋아.
이건 몇 마리 잡았다고?
여덟 마리야.
여덟 마리?
어. 필요한 만큼만 들고 왔어.
나머지 어디 갔는데?
나머지는 현수 주고 시시에 갖다 놨어.
아, 나 잘했지. 이렇게 했으면 또 나눔 해줘야지.
맞지?
빨리 해줄게. 기다려. 나 진짜 감시 회 뜰 때마다 하는 말인데 안 먹어도 맛있다 이거.
안 먹었는데 어떻게 맛있는지 아는데.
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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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 들어가는 자체가 그냥 맛있어.
어. 악령 있는 모습 한번 보자.
그 멀리서 찍어줘야 되는데.
네. 와, 근데 찬우야, 이렇게 하고도 이만큼이 남았어.
음, 회가 많아.
그거 회 너무 많으니까 이런 건 또 나눔해야 돼.
음.
배달점 가서. <laughs> 아들이 잡은 감성돔 어때?
아, 우리 엄마 좋겠다.
뭐야?
낚시 잘하는 아들 둬가지고 감성돔도 자주 먹고. 음, 정말.
진짜 오랜만에 좀 잡았다고. 아이고.
음.
찬우야, 근데 우리 이거 뒤에 촬영이 될까 모르겠다.
어? 우리는 항상 리얼로 하니까 오늘은 애들 놀게 놔두고 우리는 요 완성품 보여주고 끝.
응.
도저히 안 되겠다.
헉, 맛있겠다.
우리 욕심 때문에 애들이 못 놀면 안 되니까.
빨리 배달 다녀오세요.
시험들, 우리 요렇게 회 떠가지고 가족끼리 맛있게 딱 먹을게요. 안녕.